춤을 추세요. 모든 뇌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. 우리 모두 누군가한테 이해받고 싶어 하잖아요. 내가 누군가한테 이해를 받고 공감받았다라고 느낄 때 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정말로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했다면 그 순간 서로 다른 사람의 뇌파가 싱크가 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어요. 친구들끼리는 뇌파 싱크율이 더 높고 가족끼리도 더 높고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는 더 낮고 뭐 이런 연구들이 있어요. 정말 신기한 건 마치 한 악기에서 우리가 띵 한 소리가 나면 근처에 있는 악기에서 같이 소리가 나는 공명이 일어나듯이 우리가 같이 이해하거나 공감을 하면 우리의 뇌파도 우리의 뇌도 싱크가 되는구나 라는 게 저는 정말 신기했거든요. 근데 사람과 사람의 뇌가 싱크되게 하는 또 하나의 메커니즘은 서로가 같은 움직임을 보이는 거예요. 내가 움직일 때 거울처럼 상대방도 같이 움직이는 그런 연습을 하게 되고 서로 움직임을 맞춰 나가게 되면은 뇌파가 또 싱크가 잘 되고. 그래서 생각해보면 춤을 출 때 우리는 서로와 서로의 움직임을 싱크하고 있는데 그 순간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움직임만 싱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뇌파도 싱크하고 있다는 아름다운 사실이 숨어 있는 거예요.